좀 궁금했던 게 왜 하필이면 과달라하라에서 회사 설립을 하실 건지, 왜 회사 멕시코 본사가 과달라하라에 있을 건지가 궁금합니다.
답변.
왜냐면 제가 과달라라에 살기 때문에 이유는 간단합니다. 그래서 과달라라에 저희 회사를 두고 있습니다.
어, 충분히 한 답변이 안 됐을 수 있습니다. 예, 다른 질문 받겠습니다. 네, 여기 이 조.
예, 이조의 조장호라고 합니다. 어, 다른 게 아니고 제가 알기로는 블랙박스가 이미 멕시코에서 하시는 한국 분이 계시다고 들었는데 그거에 비해서 어떻게 경쟁력이 있는 건지 이게.
아, 저도 저희 준비하면서 블랙박스 실패 사례를 들었는데요. 근데 멕시코에서도 블랙박스가 있었어요. 그리고 센트로에서도 상가에서 파는 경우도 있다고 들었어요. 근데 그 실패 사례를 분석한 결과 충분한 마케팅이 전혀 되지 않았고, 오히려 티비 광고나 어떤 다른 매체를 통한 마케팅이 전혀 되지 않아서, 근데 저희는 이미 마케팅을 준비해 놓은 상태고, 저희는 보험회사나 차량 딜러, 그런 큰 이미 고객을 고객을 가지고 있는, 소유하고 있는 회사를 통해서 먼저 판매를 시작할 거기 때문에 전혀 저희와는 조금 다른 케이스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네, 다음 질문.
네, 이조의 최유정입니다. 그 블랙박스, 그러니까 여기 멕시코가 좀 위험하진 않지만 차를 많이 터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블랙박스 자체를 털어서 가져가서 그런 centro 같은 데서 핸드폰도 훔쳐서 그거를 바꿔서 세, 그런 다시 팔거든요. 꼭 그런 꼭 뭐지 centro 같은 데서요. 그런 쪽으로 혹시 어, 조사를 해 보셨는지.
물론 요즘에 나오는 블랙박스들은 뭐 이제 다양한 게 많지만은 그중에 지피에스가 있는 것도 있고, 아니면 거기서 이제 굳이 그 기계 자체에다가 그 비디오를 어, 넣어놓는 게 아니고 그거를 리모트로 해가지고서 뭐 컴퓨터에 저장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뭐 옵션들이 다르죠.
네, 그 블랙박스가 여러 종류가 있잖아요. 그냥 마이크로칩을 넣어서 저장되는 식이랑 뭐 연결된 식이랑 그런 거잖아요. 혹시 제품이 어떤 식인지.
저희는 지금 다섯 가지를 골라가지고, 그래서 아까 A급, B급, C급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거는 이제 보험회사에다 카탈로그를 보여주고서는 오더 베이스로 지금 진행시키려고 합니다.
답이 됐습니까? 저 그 이해를 돕기 위해서 A급, C급, B급이라는 게 사양을 얘기하는 건가요? 아니면 물건의 상태를, 제품의 상태를 얘기하는 건가요?
뭐 이제 그 옵션들이 들어있는 걸로 따져가지고서 뭐 나이트 비전이, 예.
그러니까 제품의 옵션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죠. 네, 제품 상태에 대한 A급, B급, C급은 아닌 것 같습니다. 다음 질문 있으신가요?
그 한 그 전 질문에 하나 더 저기 add 한다면은 그 전에 하시던 분이 아마 마케팅과 이제 많이 판매가 안 된 이유는 전에는 법적으로 멕시코에서 그거를 용납을 안 했었거든요.
네.
법정 자체에서. 근데 몇 년 전부터 이제 그런 비디오나 그 영상 같은 게 이제 허가가 돼가지고서는 그런 것도 이제 쓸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시장 환경이 변했다라는 것으로 이해하고 있고요. 예, 심사위원분께 질문 기회 드리겠습니다.
그 투자자라고 하면은 그 돈을 갖다가 그 특정 회사에다가 직접적으로 투자를 한 사람뿐만이 아니라 아까 그 이 제품의 특성상 이거를 지금 A라는 회사에서 그 물건을 우선적으로 받을 수 있는 회사. 아까 그 본인들이 얘기했던 빅딜러들이라고 얘기했어요. 당연히 여기도 투자자, 간접적인 투자자에 포함이 돼야 되는 걸로 생각이 드는데, 자, 그렇다라고 한다면 그 빅딜러들한테는 뭘 주시겠습니까? 어떤 베네핏을 주시겠습니까?
투자자들한테요? 아니면은
그 이 물건을 우선적으로 그 회사에서 구매를 해줄 회사, 그 회사들이에요.
아, 물론 저기 이제 여기는 이제 프레젠테이션이 안 나왔지만 우리가 가격을 코스트를 뽑았을 때 한국 가격이 지금 한 이십 불에서 이십오 불 정도 되거든요. 그거를 여기 통관하고 뭐 비용 다 내면은 코스트만 해가지고 한 오백 원 정도가 됩니다. 그걸 우리가 조금 높게 잡았지만은 판매 가격을 우리가 한 이천 원 정도로 지금 잡고 있거든요. 거기서 이제 그, 그 저기 보험회사들하고 딜을 해가지고서는 우리가 그걸 판매하는 대신 우리 가격을 깎아주든지 아니면 걔네가 소, 그 손님한테 discount를 주는 만큼 우리가 걔네한테 discount를 줄 수도 있고.
단순 discount 하나로 그쪽에서 그 블랙박스를 사줄 수 있겠다 생각을 하시는 겁니까, 그러면?
그것뿐이 아니고 어 그쪽에서 우리가 가격을 더 낮춰줘가지고 걔네가 이제 손님들한테 판매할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걔네 옵션에 어, 투입시켜가지고서는 본인들이 가격을 좀 더 올릴 수 있는 그런 옵션도 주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